I visited Chungcheongnam-do, South Korea, to report on the province where global corporations are nesting. Achievements celebrated by Chungcheongnam-do as the center of the Korean economy. What is the secret for its continuing success? I decided to see the changes and hear the stories from the people there.
충남의 도전은 세상을 바꾸었고 그 변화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모두가 국내와 경쟁할 때 충남은 세계와 경쟁합니다. 수천 개의 기업들이 서로 반응하고 글로벌 기업의 외국인 직접 투자가 더해져 대한민국의 지속적인 성장을 이끌고 있는 충남은 국제공항과 최신 시설의 항만이 인접해 있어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동북아시아 진출을 위한 전략적 요충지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충남은 고속도로와 고속철도를 이용해 국내 어느 도시와도 한두 시간 이내에 연결되는 지리적 강점을 지닌 대한민국 교통물류 플랫폼 도시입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는 충남은 오늘의 기준과 한계를 넘어 미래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비수도권 해외 투자 유치 일 위, 무역수지 흑자 전국 일 위, 반도체 디스플레이 산업 세계 일 위로 대한민국 수출 신장세를 이끌고 있는 충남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자동차, 철강, 석유화학 이 탄탄한 사 대 산업을 강화하여 고부가가치 미래 산업으로 육성합니다. 세계적인 디스플레이 메카 충남은 디스플레이 혁신 공정 및 첨단 소재 분야 기술 지원 플랫폼 구축 등 아낌없는 투자로 세계 디스플레이 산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기업이 활동하고 있는 충남은 수소차 기반 국가혁신 클러스터 생태계 조성, 자율주행, 친환경 미래차 핵심 융합 기술 개발 지원, 튜닝 산업 기반 구축, 자동차 부품 기술 고도화 등 미래 자동차 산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제철소를 기반으로 한 철강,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혁신 클러스터는 대한민국 원천기술 경쟁력을 한 차원 높일 것입니다.
천안아산 알앤디 직접지구는 기업, 연구기관, 대학 등이 연결되는 미래 신산업 생태계로 디스플레이와 아이씨티, 소프트웨어, 지식 기반 융복합 서비스 산업이 직접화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국가 차원의 human microbiome 상용화 제품 기술 개발과 바이오브릿지 소재 상용화 지원으로 세계적인 바이오 헬스 산업단지로 급부상할 것입니다. 규제 자유특구 지정을 통해 수소 자동차, 드론 산업을 육성함으로써 국가 차원의 비전과 가능성을 넓혀갈 예정입니다. 미래 산업의 중심이 될 충청남도, 그 중심에 자리한 놀라운 힘은 바로 사람입니다. 알앤디 연구개발 지원 인프라, 산학연 협력 기반의 체계적인 인력 양성과 맞춤 지원을 통해 기업들이 세계를 바라보며 역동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충남은 해외 투자 기업들에게 조세 감면, 입지 감면, 각종 보조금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지원하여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The passion and dedication of Chungcheongnam-do, the core technology of the future industry that stays a step ahead. Everything that is considered the future is already a vivid present in Chungcheongnam-do. If you want to carry on with your success, Chungcheongnam-do is the optimum choice you can make.
성공 투자의 중심, 충청남도.